할렐루야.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또 믿음으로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묵도하심으로 주님 앞에 나오시겠습니다. 아멘. 찬송 사백구십사 장 만세반석 열리니 다 같이 찬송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 다 같이 봉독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를 두려운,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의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아멘. 잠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덧입혀 주시고 말씀 안에서 새로움을 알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참으로 주님과 함께 주의 말씀 안에서 새날을 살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갈급하오니 주의 말씀이 참으로 우리의 심령에 자리 잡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시편 백사십오 편은 다윗의 찬양시입니다. 앞에서도 찬양시가 나왔었는데요. 개인의 찬양시가 아니라 절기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나가면서 올려드리는 찬양시입니다. 유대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절기가 유월절, 장막절, 그리고 칠칠절이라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때 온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 감사의 찬양으로 올려드릴 때 고백하는 그러한 시편 중에 하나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살기를 원할 때마다 우리 범사감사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범사감사하다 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의 성품을 우리가 기억하곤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게 이것을 해주셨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하는 것을 넘어가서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면서 그러한 일들도 해주셨지만 여전히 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면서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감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할 때 오늘 이 시편에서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그러한 심정으로 올려드리는 그 감사의 고백을 보고 또 우리도 이러한 것 안에서 우리의 고백을 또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입술의 고백이라 하는 것을 좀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일, 이 절을 중심으로 어, 나누려고 하는데요. 일 절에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 절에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예, 복음성가 때문에 굉장히 잘 알려진 바로 그러한 시편 구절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제가 이 감사 찬양을 이렇게 올려드린 이 일, 이 절을 보면서 뜻을 떠나서 이렇게 한 아, 말씀 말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떠나서 그냥 이 고백 자체가 참 우리의 마음에 그 은혜의 단비가 뿌려지는 것 같고 우리의 마음이 뭉클하면서 주님 앞에 감사한 심령으로 이렇게 서게 만들어줍니다. 참 이 어, 시편 구절이 좋다, 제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요, 어, 시간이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가길 원할 때 하나님을 정말로 송축하는 어, 그러한 고백의 표현이 무엇인가 봤더니요, 어, 이 두 절에서 하나님 앞에 시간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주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러한 심령이 우리에게 충만해질 때 하나님 영원히 하나님만 찬양하면서 살겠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살겠습니다. 거기에 뭐요? 영원히. 내가 영원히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바로 영원이라고 하는 말이 아주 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감사의 내용을 정말로 지고한 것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찬양의 깊이를 더해, 더해주는 게 바로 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찬송하겠습니다. 송축하리이다. 그래서 첫 번째 이 고백 안에서 이 찬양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드리는 그러한 찬양으로 드려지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이 시간의 고백인 것 같습니다. 영원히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영원히 찬양되길 원합니다. 두 번째 시간이 또 나와 있는데요. 어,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나의 결단의 고백인 것이죠. 그러면서 이 결단의 고백이 쉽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올려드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찬송을 또 깊이 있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날마다, 항상 내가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바로 이 날마다라고 하는 이 고백 가운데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날마다도 시간인데 우리가 사는 하루하루의 단위니까 짧은 단위의 시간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의 짧은 게 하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요즘이야 뭐 시계로 따지면서 뭐 초도 얘기하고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만은 우리가 성경에서 얘기해 준 하나님이 가장 짧은 시간은 하루 아닙니까? 하루? 이렇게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짧은 시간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얘기를 했을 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의 시간이 상반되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만들어주고 있는데, 하나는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는 날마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두 시간을 이렇게 보면서 아, 우리가 사실은 이 두 시간을 살기가 어려운 존재구나, 예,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린 영원히라고 하는 말을 입에 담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지요. 영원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우리는 어, 시간 하루하루 연장해서 그것이 끝까지 가는 그런 영원을 어, 우리가 살 수도 없고, 하나님처럼 시간을 초월하셔서 그냥 그 하나님 자체가 영원하신 것, 그 영원은 어, 이터널하다고 말하는 그건가요? 그거는 everlasting이라고 말하는 거하고 약간 우리 보통 철학이든 신학이든 구별을 하잖아요. 하나 그 시간권을 초월해 있는 하나님의 그, 아, 그 영원하심, 그 성품과 하나님의 존재 자체에 관한 그러한, 아, 시간적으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것을 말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영원이라고 하는 것을 입에 담을 수 없죠. 하나님께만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고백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살 수 있는 시간이 아니고 날마다, 이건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날마다 살고 있는데 내가 날마다 찬양하겠습니다. 이거 사람이 실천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루를 우리가 살 수 있는 시간인데, 하나님이 주신 최소 단위의 시간인데, 그리고 이건 누구나 삽니다. 하루살이도 사는 시간입니다. 가능한 시간입니다. 근데 문제는 날마다라는 거죠. 날마다. 이 날마다 변치 않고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하는 것, 사람이 살 수 있는 그러한 어, 그 고백이 되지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요, 날마다 하는 것은 그 죄성, 죄성으로 살아가는 건 날마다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죄를 짓는 것은 날마다, 그 뭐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나쁜 것, 속된 것, 거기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매몰되고 그리고 중독되지 않습니까? 빠져나오기가 오히려 힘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건 오히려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선함으로 내 자신을 드리기를 원하고 내 자신을 다스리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는 그러한 삶을 날마다 하겠다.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그러한 고백인 줄로 압니다. 이 고백을 하는 순간 하나님 앞에 내가 그것을 지키지 못할 거라고 하는 죄된 모습도 아울러 고백하게 되는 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날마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감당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닌 것이지요. 이 두 가지의 시간 안에서 공통적인 것, 내가 할 수 없는데 하나님, 하나님을 보면은 하나님께 이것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찬양이 높여지기를 원하고, 내가 감당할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만 생각하면 난 사실은 내 마음은 날마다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그러한 찬양의 고백입니까? 이 두 시간 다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닌데, 그런데 이것을 고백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만큼 하나님이 감사한 거죠. 그만큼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 영원한 하나님의 찬양과 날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당할 수는 없지만 그러한 고백을 하는 그것이 우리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이라고 할까요? 모습이라고 할까요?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 절을 보면서 아, 바로 이거구나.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님의 영광스러운 위엄, 주님이 행하신 기이한 일, 그것이 너무 감사하고 좋잖아요. 내가 날마다 읊조리리이다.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내가 하나님의 존귀하심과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으신 것을 입술에 붙이고 살겠습니다. 이게 그 히브리인의 마인드에서는 묵상이지요, 묵상. 그래서 우리가 시편 일 편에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시냇가에 심긴 나무와 같다. 찬양할 때, 고백할 때 바로 그 묵상은 입술에 말씀을 붙여놓는 거죠. 그래서 읊조리는 것, 계속해서 말씀을 말하는 것, 그것인 줄로 압니다. 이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입에 두고 읊조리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아, 그러한 찬양을 올려드리는 모습, 하나님 앞에 날마다 고백하면서 나가는 모습, 그것의 구체적인 실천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의 입술에 말씀을 붙이며 살기를 원합니다. 읊조리면서 살고 말씀 우리 입술에 붙어 있고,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보니까요, 마음으로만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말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말하는 게 어떤 사람에게 말하는 것도 아니고 나에게 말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 말하는 것. 근데 마음으로만 생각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으로 묵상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 말을 드리는 것, 읊조린다 하는 그러한 고백 가운데 담겨 있는 뜻인 줄로 압니다. 근데 이게 힘이 있는 것이죠. 로마서 십 장 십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시인함으로 구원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제가 예수님이 행하신 공생애 사역에서 행하신 일들을 이렇게 보니까요, 사람들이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을 때마다 하나님, 예수님이 그것을 아셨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 다음에 반드시 그 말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실 때 사람들이 마음속에 속마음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아시고는 그것을 끄집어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잘 아는 이야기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에 그 내 친구가 중풍병 걸린 친구를 들것에 이렇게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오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뺑 둘러싸고 있어서 갈 수가 없으니까 지붕을 뜯어서 위에서부터 예수님 앞으로 그 친구를 내렸습니다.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이 그 중풍병자를 고쳐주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작은 자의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치유하시기 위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서기관들이 아니, 죄사함은 하나님밖에는 못하는 건데 이 사람이 참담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의 중심에 이런 생각이 있는 것을 아시고 말씀하시죠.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이렇게 예수님이 굳이 설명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중풍병 걸린 그 사람을 치유하시지요. 어, 일어나 내 상을 가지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보면은 예수님 하신 그 모든 사역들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속에 있는 것을 아실 때도 음, 알았지 하고 넘어가시지 않고 그것을 굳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역사를 일으키셨습니다. 굉장히 의미심장한 것 같아요. 우리가 주의 말씀을 입술에 달고 산다고 하는 것, 우리가 읊조리면서 산다고 하는 것, 말을 하면서 산다고 하는 것, 이것이 주님이 하신 일이고 주님이 주의 말씀을 대하실 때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모범이고, 또 우리가 성경에서 주의 말씀을 우리가 항상 고백하면서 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러한 입술로 읊조리면서 묵상하면서 말씀을 고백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찬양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산제사를 올려드리는 그러한 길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생활하실 때 주의 말씀이 입술에 붙어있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의 말씀 우리의 입술에 있도록 항상 읊조리면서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선포하면서 말씀의 능력으로 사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찬양하기를 원하올 때 우리가 영원하신 주님을 어찌 찬양하며 우리가 또 변치 않고 어떻게 찬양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루하루 주어진 삶 가운데서 주의 말씀을 우리의 입술에 두고 주님 앞에 고백하고 읊조리면서 묵상하면서 주의 말씀의 능력을 선포하면서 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의 말씀과 함께 이기며 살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심령이 낙담할 때, 우리의 심령이 넘어질 때 또 말씀을 읊조리게 하시고 선포하게 하셔서 내 심령이 듣고 힘을 얻게 하시며 그 말씀이 내 삶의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요즘 어렵고 힘든 이들 많이 있습니다. 주께서 아실 줄로 믿습니다. 한 심령 한 심령 주님께서 손을 내미시고 일으켜 주시며 말씀의 권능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긍휼하심과 역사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